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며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부활주일입니다. 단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우리 자신이 죽어도 다시 사는, 죽어도 영원히 다시 사는 부활의 보증이라는 사실에 감격하고 기쁨으로 예배하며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복된 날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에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능력인 십자가를 꽉 붙잡으라고 하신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 우리가 믿는 믿음 가운데 십자가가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헛된 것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에 은혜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 모두 죄의 삯인 사망에서 결코 벗어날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지신 그 고난의 십자가가 있었기에 오늘 우리는 이 아침에 부활의 영광을 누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반대로 고난의 십자가만 있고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어떨까요? 그 십자가는 다만 고난과 죽음을 상징하는 십자가일 뿐일 것입니다. 그 십자가는 우리와 전혀 관계가 없는 다만 죄인의 형틀일 뿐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광의 부활이 있기에 죽음의 십자가가 값진 것입니다. 부활이 없는 십자가, 그것은 헛된 죽음의 상징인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세워진 교회로서 바울이 자그마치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만큼 특별한 애착을 갖는 그런 교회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금욕이나 은사나 지혜나 지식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아침에 맞이한 주님의 그 부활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부활의 능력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의 벅찬 감동으로 행여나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 있다고 한다면 다시 일어서서 힘차게 새롭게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 부활의 아침에 성령님이 들려주시는 부활의 기쁜 소식에 다시 한번 귀를 기울이시고 얼른 그 말씀에 새 힘을 얻고 절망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확실하게 부활하셨다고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아멘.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복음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께로부터 받고 믿어서 구원받은 복음이 무엇입니까? 사실 바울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비방하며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일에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날도 예수 믿는 자들을 결박하려고 다메섹을 향하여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고 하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땅에 엎드러져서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묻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하는 말씀이 들려왔던 것입니다. 사울은 그때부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새롭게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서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달아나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 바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부활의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래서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을 믿고 구원받은 자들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지금 부활이 없다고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은 가슴이 아파서 정말로 안타까워서 어찌해야 될지 몰라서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그마치 고린도 교회에 네 번의 편지를 보냈고, 오늘 이 고린도전서는 바로 그 보냈던 두 번째 편지의 내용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직접 찾아갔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오히려 바울을 배척했던 것이죠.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의 성도들이 이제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을 믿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혜를 추구하는 헬라인 성도들이 이성적으로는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그 부활의 복음을 이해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만일 그들의 말대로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도 역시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 그것은 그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도 어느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분명하고 확실한 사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으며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바울에게도 보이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이후에 승천하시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지금도 천하만국을 말씀으로 다스리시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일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전파되는 복음도, 복음을 듣고 믿는 믿음도 다 헛된 것이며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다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확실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과 죽은 자의 부활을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부활의 능력으로 절망과 죽음도 이겨내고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서 승리의 길을 달려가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신앙의 본질은 성도의 부활이라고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다면 예수님도 다시 살아나신 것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이 죽은 자의 부활이 아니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서 죽은 자로 지옥 형벌을 피하지 못할 그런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도 우리에게는 한낱 그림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 다 망했을 것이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안에서 있는 우리가 바라는 것, 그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고 한다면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더욱 우리가 불쌍한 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들은 들로 산으로 놀러도 다니고 하고 싶은 일도 다 하는데 우리는 가고 싶은데 못 가고 하고 싶은 일 다 못하고 절제진 생활 속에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그토록 소망하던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없고 우리가 다시 사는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 모든 사람보다 더 불쌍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한 번 죽는 것이 사람들에게 다 정해진 사실이라는 불변의 법칙이라는 이 사실을 어느 누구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죽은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이 사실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음 이후에 무엇이 심판을 받는다는 말씀일까요? 썩어 없어진 육체가 심판을 받는다는 말씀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영혼이 심판을 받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받는 것은 썩은 육신도 아니라 이제 또 영혼도 아니라 바로 부활한 몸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생명의 부활체가 있고 심판의 부활체가 있는데, 생명의 부활체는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기 위하여 이제 부활한 몸이고, 심판의 부활체는 주님 앞에서 심판날에 심판을 받고 영원히 고통당할 이제 몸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생명의, 우리로 하여금 생명의 부활에 이르게 하시기 위한 부활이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고 분명하고 단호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칭함받게 하시려고 다시 살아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안에서 생명의 부활을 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보다 먼저 죽은 자들도 죽은 것이 아니라 지금 잠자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반드시 생명의 부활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 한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그날에는 신령하고 완전한 몸으로 부활한 우리 모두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 할 줄을 믿으시고 오늘도 주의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큰 위로와 새 힘을 얻어서 믿음의 길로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라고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도 확실하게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부활하여 다시 사는 삶을 얻으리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구약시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첫 열매는 다 하나님 앞에 드려졌습니다. 그것은 짐승이든지 곡식이든지 열매든지 사람까지라도 첫 열매는 모두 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고 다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첫 열매를 받으시고 나머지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다 받으신 것으로 그렇게 인정을 해 주셨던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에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많은 곡식가루 중에서 한 움큼 그 가루를 하나님 앞에 드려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거룩히 드린 바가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 내가 날마다 만들어 먹는 그 떡덩이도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한 움큼의 거룩한 것 때문에 다 거룩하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말씀은 예수 안에서 잠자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미 부활의 능력과 생명이 존재한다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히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오늘 우리에게도 부활의 생명이 있다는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는 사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지 아니하셨다면 누구도 영원한 생명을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영원하다는 사실을 증거하며 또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흙에서 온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하나님이 주신 생명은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을 유한한 것으로 착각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것으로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웃과 더불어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정하신 육체적인 죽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육체가 비록 잠깐 죽음을 경험하게 된다 할지라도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부활의 생명체로 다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의 부활을 보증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을 보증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부활신앙으로 절망의 자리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도 믿음으로 다름박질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